천대. 유리부만 조금만 내리시죠, 고객님. 있는 얘기 그대로 해주라고. 느낌 어때?
아, 부드러워졌어.
그지?
어. 약간 떨린 게 약간 있었는데 그런 게 없었어.
신기하잖아. 이 가스차지.
아니, 아니.
뭐야, 휘발유?
응.
장난 아니잖아. 지금 여기 잠깐 돌고 왔단 말이야, 고객님. 그죠? 재밌죠? 고속 타면 더 놀라.
재밌어.
<laughs> 맨 앞에서 들고 나면 야 따라와 소리 난다니까. 우리 회장님 만드신 회장님이 인정했어. 전화 왔어, 가다 말고.
알았어. 그럼 내가 저 회장님한테 확실하게 얘기할게.
이게 정보로 쓸 테니까 이, 이 차종이 뭡니까?
어? 그랜저.
그런 이제죠.
어, 네.
내가 한번 찍겠습니다. 예? 정보로 쓸 거예요, 고객님.
네.
예. 세 발 꽂았어, 고객님. 알았죠? 세 개. 예. 꽂자마자 딱 이게 내 폐차할 때까지 쓴다는 거. 폐차하면 또 어떡하냐? 빼. 똑같은 차 이전이 가능해. 평생 쓴다는 거야. 네. 이거 이 차 버전이고 나중에 저가 삼 차, 사 차는 아마 웃돈 받고 바꿔줄지 몰라. 왜냐? 자동차는 안 바꿔주면 저는 바꿔줄 자신 있어. 준비가 돼 있다고. 그게 답이야. 그 기술로 봐달라는 거야, 다들. 오케이. 누가 바꿔줘? 차도 안 바꿔주는데. 그죠? 정보 써야 되니까. 한 번 사기만 하면 나중에 웃돈 바꿔주고 바꿔줄 거야. 차액 받고. 얼마 고마워. 신버전을 누가 바꿔줘. 세상에. 내비게이션도 아닌데 업그레이드 해준다는데. 그래서 이천 년도 나오던 걸 전부 다 지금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다고. 무상으로 해도 내가 판 건. 딴 데 산 거는 내가 무상으로 안 해줘. 유상. 그래서 인터넷에 그렇게 갖고 올려놨다고 제가. 써먹던 걸 누가 해줘. 써먹던 거를. 말도 안 되지. 정보로 씁니다, 고객님.
네.
네.